오늘도 풍성한 예배의 은혜, 말씀의 은혜 누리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래전에 삼포 세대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 경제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힘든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세 가지를 포기하게 되었다라고 해서 삼포 세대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포기하게 된 세 가지, 그것은 바로 연애, 결혼, 출산, 이렇게 세 가지를 포기한 삼포 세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오포 세대다라는 말이 또 생겨나게 됐습니다. 삼포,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데 이어 내 집 마련, 또 인간관계마저 포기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칠포 세대라는 말이 생겼어요. 연애, 결혼, 출산, 내 집 마련, 또 인간관계에 이어서 꿈과 희망마저 포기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무엇을 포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삶에 포기해야만 하는 것들이 많아지며 삼 포, 오 포, 칠 포를 넘어 이제는 엠포 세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숫자를 셀 수 없다라고 해서 넘버에 엔을 써서 엠포 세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명 살기 좋아지고 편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과 낙심 가운데 포기해야 하는 것들은 더욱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의 시편 기자, 그도 낙심과 불안으로 포기할 수밖에 없는 삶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오늘 이 시편 사십이 편이 바벨론 포로 당시에 한 고라 자손이 지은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포로 생활 가운데 억압과 착취와 고통 속에 있는 자들, 나라를 잃은 슬픔과 절망 가운데 또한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함의 그 갈급함을 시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성경학자들은 다르게 이야기해요. 이 시편 사십이 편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그 공격을 피해서 시온을 떠나 이리저리 피신하던 중에 지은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들을 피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 조롱과 핍박, 절망, 또 고통 가운데 다윗이 시온 성막을 그리워하며 지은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 시편 사십이 편 오늘 본문 말씀, 정확한 저자 또한 그 시기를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현재 시편 기자는 자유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조롱과 핍박, 고통 속에 예배마저 드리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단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낙심과 불안 가운데 있는 시편 기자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때때로 낙심될 때가 있습니까? 또는 혹시 불안에 떨어본 경험 있으십니까? 어떤 일들로 인해 낙심하고 또 불안해하시는지요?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불안해하십니까? 도대체 이 낙심의 이유, 불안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낙심의 이유, 불안의 이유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 본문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라고 스스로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질문합니다. 먼저 이 낙심이란 단어를 성경의 원어를 보니까 샤하흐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엎드리다, 구부리다, 굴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마치 상을 당한 사람같이 절망 가운데 엎드려 통곡하는 모습, 낙심은 절망 가운데 엎드려 통곡하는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국어사전을 보니까 이 낙심이라는 단어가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마음이 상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마음이 상한 것을 낙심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낙심이란 어떤 일이 종결된 후에 원치 않는 결과로 생기는 마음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미 끝난 일입니다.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에요. 내가 소망하는 결과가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일 학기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올해 우리 수험생들 보면은 좀 염려가 되고 안쓰럽기도 한 것 같아요. 수험 그 수능을 준비하며 참으로 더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수험생 자녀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며 나아가지요. 그러나 때때로 예상했던 결과, 내가 바라던 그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 그때 때때로 낙심하게 됩니다. 아, 또 일터에서 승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누구보다 애쓰며 헌신하며 일합니다. 그러나 승진해서 누락되고 나보다 늦게 입사한 다른 이가 승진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에 때때로 낙심하게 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많은 이들이 여기저기 정보를 얻어 저축도 하고 또 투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집값은 오르기만 하고 또 투자의 결과는 좋지 않고 때때로 낙심하게 됩니다. 낙심은 내가 소망하는 일을 이루지 못했을 때, 소망이 사라질 때 생기게 됩니다. 또 우리에게 불안이 있지요. 불안. 불안은 성경에 보면 하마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용기를 잃다, 중얼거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국어사전에 보면 이 불안, 마음이 편하지 아니하고 조마조마함, 분위기 따위가 술렁거리고 뒤숭숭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심리학적으로 이 불안을 이야기할 때에 특정한 대상이 없이 막연히 나타나는 불쾌한 정서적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불안이라는 것은 아직 결과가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현재 진행 중이거나 아직 닥치지 않은, 생기지도 않은 일들이에요. 그리고 특별한 대상도 없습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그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 그것이 바로 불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맥스 루케이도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그 책을 통해서 예측 불가능한 상황, 내 힘으로 통제할 수 있는 여지가 줄어들수록 불안은 증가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질 때에 불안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살펴보면 낙심과 불안의 일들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은 결과로 인해 낙심이 됩니다. 소망하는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결과와 그 미래 앞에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삶의 형편과 환경을 바라보며 한숨 지을 때도 참 많은 것 같아요. 또한 육신의 연약함, 마음의 연약함, 그리고 우리 배우자와 또 우리 특별히 자녀들의 그 앞길을 생각하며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의 낙심과 그 불안의 이유를 영혼의 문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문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삶의 형편과 상황, 또한 그 일의 결과로 인해 낙심과 불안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낙심과 불안의 그 이유, 그것은 바로 영적인 문제, 영혼의 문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낙심과 불안 가운데 있는 자기 자신을 향해 또 우리를 향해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영혼아. 그렇습니다. 낙심과 불안은 삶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입니다. 만약 낙심과 불안이 삶의 문제라면 삶의 아픔과 고통, 또 힘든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낙심하고 똑같이 불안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육신적으로 약하고 삶의 어려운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는 분들 중에서도 오히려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오히려 감사를 고백하시는 분들 참으로 많이 계십니다. 이는 낙심과 불안이 삶의 상황과 형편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반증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편 기자, 그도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없음에, 찬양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음에 낙심하고 불안해합니다. 자신의 상황과 형편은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억압 가운데, 불편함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과 형편으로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예배할 수 없음이, 그 삶 속에서 하나님 바라볼 수 없음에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를 갈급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 갈급함. 일 절 말씀을 통해 그의 영혼이 얼마나 주를 찾기에 갈급한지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 위해 방황하는 모습으로 자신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낙심되는 일이 많습니까? 때론 불안 가운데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삶의 자리들 있습니까? 어쩌면, 어쩌면 그 낙심과 불안은 우리의 삶의 형편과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영혼의 문제, 영적인 문제 때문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낙심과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낙심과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 낙심과 불안의 해결 방법으로 소망을, 소망을 말씀합니다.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의 말씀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심과 불안이라는 것은 소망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소망이 있는 한 낙심되지 않습니다. 소망이 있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합니다. 낙심과 불안에서 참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은 소망 되시는 주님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낙심과 불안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어느덧 우리의 낙심과 불안은 사라지고 자유함 가운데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소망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소망을 바라보는 방법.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온전히 주님만을, 그 소망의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소망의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삶 가운데 낙심되는 일, 불안한 마음, 우리 주님 앞에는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면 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 낙심과 불안 가운데 때론 눈물이 나거든 우셔도 좋습니다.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속상하면 속상한 대로, 아프면 그 아픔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오기를 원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간다는 것은 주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편 기자 일 절 말씀을 통해 주님 앞에 자신을 동물에 비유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의 말씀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사슴이 메마른 광야를 헤매고 있습니다. 목이 말라 헉헉거리며 시냇물, 그 물 한 방울을 찾기에 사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결국 물을 찾지 못하고 목마름으로 인해, 그 갈급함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울부짖는 사슴의 모습, 죽을 것만 같은 고통과 고난입니다. 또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원수의 압제와 비방으로 인해 슬퍼하며 자신의 뼈가 칼에 찔린 듯한 그 아픔을 경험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 그는 그 아픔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제가 목마릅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제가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나의 이 목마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 아픔, 고통, 오늘 하루가 참으로 힘겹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영적인 갈급함 가운데 허덕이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또 기도함에 찬양함에 하나님 바라봄에 주님, 내가 갈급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좀 솔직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적 연약함을 인정하며 갈급함을 인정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때때로 스스로가 괜찮은 척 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그런 척. 아, 나는 영적으로 괜찮아. 이만하면 됐지 뭐. 이 정도면 열심히 하는 거야 하면서 영적으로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괜찮은 척, 잘하고 있는 척 포장하고 위장할 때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의 직분이 마치 내가 영적으로 괜찮다고 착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또 장로, 권사, 집사인데 우리의 직분이 내가 영적으로 그만큼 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가 영적으로 목말라 갈급함에도 불구하고 마치 나는 괜찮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갈급함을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적 연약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낙심과 불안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소망의 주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 그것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늘 돌아보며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편 기자, 그는 과거 주님과 함께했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과거의 성일, 다시 말해 절기를 지키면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감사했었던 그 일들을 기억합니다. 예배 가운데 주셨던 그 은혜, 그 풍성한 사랑을 기억합니다. 또 육 절 말씀 보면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의 주님을 기억합니다. 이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경험했던 삶의 자리입니다. 또한 야곱이 하란에서 돌아올 때에 하나님의 군대를 통해 힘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육 절 말씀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서 베푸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주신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낙심이 되므로 낙심 가운데 주님을 기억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낙심되면 낙심될수록 오히려 주님을 기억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때 우리는 낙심과 불안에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낙심 가운데 있다면, 불안이 찾아온다면 오히려 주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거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습니까? 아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특별한 사랑 경험하셨습니까? 아멘. 그 사랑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의 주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랑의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에 그 주의 은혜 기억하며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 그것은 바로 기도와 찬양입니다.
오직 기도와 찬양만이 우리의 갈급함을 채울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 원론적인 이야기일지 모르겠어요. 소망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는 방법 무엇입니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그러나 기도와 찬양 외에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기도와 찬양만이 우리로 하여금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의 시편 기자, 그 또한 힘들고 어렵고 낙심과 불안 가운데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팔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우리 본문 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앞서 우리의 낙심과 불안의 이유를 환경과 형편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 영적인 문제다라고 함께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낙심과 불안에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는 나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돼야만 합니다. 우리의 영이 회복돼야만 낙심과 불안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소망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의 회복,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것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낙심과 불안의 문제를 다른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왜냐? 나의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나의 영적인 문제를 다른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시편 기자는 끊임없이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자기 스스로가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소망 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내 영혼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여전히 아픔이 있고 또 고통이 찾아옵니다.
때론 원치 않는 결과로 인해서 낙심될 때도 있고 또 내 힘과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일들 앞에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소망 되시는 주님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낙심과 절망, 불안과 염려의 자리에서 일어나 기대함으로 소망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우리의 영, 나의 영이 회복돼야 합니다. 나의 갈급함이 채워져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갈급함, 나의 영적인 갈급함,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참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삶의 걸음걸음 은혜로 인도하셨던 그 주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삶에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기도와 찬양 가운데 참 소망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의 모두의 삶이 참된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제일 염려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삶에 낙심되는 일, 또 불안한 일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의 영적인 상태를 한번 점검했으면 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갈급함을 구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내가 낙심이 됩니다. 내가 불안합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나의 갈급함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없음이, 찬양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갈급함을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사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과거의 은혜들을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오히려 기도와 찬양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소망의 자리로, 소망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먼저 우리의 갈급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소망을 사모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갈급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로 내가 만족한 줄 알았습니다. 때론 일주일에 한 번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로 내가 충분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안에 여전히 불안함이 있습니다. 내 안에 여전히 낙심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나의 영적인 갈급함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목사라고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줄 알았습니다. 이만하면 됐지. 주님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나의 모든 갈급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기도함의 갈급함, 주님 찬양함의 갈급함, 사랑하는 성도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갈급함, 주님 우리의 갈급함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채워주옵소서. 모든 환경과 여건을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과 여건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도 기도와 말씀과 찬양 가운데 우리의 모든 갈급함을 채워주시는 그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다시금 낙심과 불안에서 자유함을 주시며 소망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닌 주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시고 주님 자녀 삼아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날까지 인도해 주시고 이 아름다운 임마누엘 공동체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매일의 삶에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선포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 참된 소망이 되어 주시옵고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낙심이 됨으로 더욱 기도합니다. 내가 불안함으로 더욱 주님을 찾습니다. 그럴 때 주님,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평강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격려 가운데 우리 임마누엘 성도들 다시금 일어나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고, 주님 그렇게 주님 앞에 아름답게 성장과 성숙을 이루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